안녕하세요. 우리 화면 분석하는 것부터 설명해 줄게요. 이 화면 분석에 대한 설명은 우리 만약에 우리가 사람이 이렇게 눈이 있지요. 눈이 이렇게 한 개 있고 잘 안 나오네. 이걸로 설명해 줄게요. 사람 눈이 이렇게 있지요. 그러면 어떤 사물을 볼 때 이렇게 한 곳을 향해서 보잖아요. 그래서 결국은 이거를 표현하자면 이제 이렇게 한 곳을 본, 향해서 본다는 뜻으로 이제 눈을 한 개만 그렸어요. 그럼 이 한 곳을 보는데 사람의 눈은 이런, 어, 자기가 보는 앞에 자기 정면의 어떤 상황을 봤을 때, 어, 자연스럽게 중앙을 먼저 보게 돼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눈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요. 이게 영 점 영영영일 초 사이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. 그래서 눈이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이 화면을 자기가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분석을 하냐면 보통 아, 이거 위아래, 어? 좌우 이렇게 분석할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. 그런 다음에 더 자세하게 분석하는 게 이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분석하면서 아, 중앙엔 무엇이 있고 어, 위에 뭐가 있고 아래 뭐가 있고 좌에 뭐가 있고 위에 뭐가 있어. 그리고 위쪽의 뭐 중앙의 위쪽의 위에 뭐가 있어. 뭐 아래 뭐가 있어 하면서 이 눈이 눈 그림 어디 갔어? 이 눈이 이 중앙에서부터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. 어? 눈이 여기에서 제일 먼저 중앙을 봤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해서 좌를 보고, 보통의 사람들의 눈은 이렇게 움직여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뭔가를 그림을 그린다는 거는 상대방에게 표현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잘 알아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보통 중앙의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그럼 중앙을 먼저 보고 이렇게 삥 둘러서 본다고 했지요. 그러면서 이 화면을 분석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칸으로 나눠준 거예요. 그럼 이거를 음, 더 자세히 분-, 분석하면은 이렇게 더 복잡하게 분석을 하겠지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렇게 분석을 해서 여기엔 무엇이 있고 여긴 무엇이 있고 여기에 무엇이 있다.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휙 둘러보기 때문에 여기를 맨 마지막에 보기 때문에 보통 우리는 이 화면에서 잘, 어, 본 거를 기억을 잘 못하는 부분이 바로 이쪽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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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에 있는 것은 우리가 잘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것을 오히려 이용을 해서 그림을 그릴 때 사람들이 그 중앙을 보지 말고 중앙에 아무것도 없네 하면서 어, 이쪽에다 시선을 쏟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그럼 여기에다가 뭔가 획기적인 그림을 여기다 딱 그리고 여기는 아무것도 안 그린 다음에 눈이 여길 봤다가 이쪽을 보겠죠. 어, 여기 뭐가 있네? 그리고 뭐 없나? 그러면서 이렇게 둘러보게 되는 거예요. 그것을 오히려 반대로 이용을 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이걸 그릴 때에는 우리가 가장 중앙에 있는, 그럼 우리는 보통 이 그림을 보면 이렇게 중앙을 보되 중앙에서도 여긴 뭐 별로 볼 게 없지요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사람의 얼굴, 눈을 먼저 보는 거예요. 눈을 보고 그 다음에 옆에를 보고, 아, 신발 보고, 그리고 이쪽에 가서는 조금 관찰력이 흐려져요. 그래서 우리는 주로 얼굴은 기억을 하는데 이 사람이 옷이나 신발은 잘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. 또는 이 손의 모양을 잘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관심 있게 한참 동안 쳐다본다든지 그러면서 이제 기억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거를 우리가 반대로 그림을 그릴 때에 여기 이 빈 종이에 아, 이 중앙에 뭘 그려서 그 사람이 이 그림을 보게 해야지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, 우리 이 미술은, 아트는 어, 표현, 표현은 결국은 그 뭐라 그럴까, delivery라고 할 수 있죠. Delivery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communicate라고도 할 수 있어요. 그쵸? 이 표현이 이게 결국은 다 같은 말이에요. 이 art로 표현하는 거죠. 근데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건 아트 중에서도 우리가 막 손, 손을 모양을 이용해서도 표현이 가능하지요. 그런데 가장 상대방한테 잘 그 짧은 시간에 빨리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게 그리기예요. 그래서 바로 Drawing이 art, 표현의 도구라는 거예요. 언어에서 보면 자음과 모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드로잉, 내가 동그라미를 그리느냐, 뭐 어, 세모를 그리느냐, 네모를 그리느냐에 따라서 어, 이 표현에 따라서 이게 그 상대방에게 어떤 것을 표현하느냐의 이야기인 거예요. 좀 설명이 됐을까요? 그래서 오늘 이 그림의 설명은 여기까지로 해요.